광주와 전남의 주요 소식 전해드립니다. 광주 서부교육지원청이 학생과 학부모, 시민 오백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이천이십오 광주 문화예술 독서 페스티벌을 열었습니다. 다시 책으로 다 함께 책으로를 주제로 열린 이번 행사는 독서와 예술이 어우러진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 학생들이 직접 만든 독후화와 창작 그림, 디지털 드로잉 작품이 전시됐고 챗지피티 독후대담과 학생 공연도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성철 교육장은 독서는 마음을 키우고 예술은 감성을 채운다며 학생들의 창의적 성장을 응원했습니다. 여수시가 민선 팔 기 공약사업의 추진 성과를 점검하기 위한 보고회를 열었습니다. 정기명 시장 주재로 열린 이번 회의에서는 미완료 마흔두 개 사업의 추진 상황을 점검하고 개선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여수시는 전체 구십삼 개 공약 중 쉰한 개를 완료해 공약 이행률 칠십오 점 팔 퍼센트를 달성했으며 주요 현안 사업도 순조롭게 진행 중입니다. 정기명 시장은 시민이 체감할 수 있는 성과로 보답하겠다며 공약 이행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전남 함평군이 인플루언서 십여 명을 초청해 이천이십오 대한민국 국향대전과 연계한 관광 팬투어를 진행했습니다. 참가자들은 국화 조형물이 전시된 엑스포공원과 자연생태공원, 돌머리 해수욕장 등을 둘러보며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했습니다. 함평군은 인플루언서들의 생생한 후기와 아이디어를 관광정책과 홍보 전략에 적극 반영할 계획입니다. 이상익 군수는 사계절 축제의 도시 함평의 매력을 전국에 널리 알리겠다고 밝혔습니다. 백초 브리핑이었습니다.